저는 잠에서 깨자마자 기도를 드리는데 오늘은 이런 기도가 되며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미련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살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마음에 통탄함이 몰려오며 너무나 사무치게 기도가 되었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묵상 달력을 보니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진실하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이끌어 모든 역경을 지나게 하시고 그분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읽자마자 얼굴을 손으로 포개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기 원합니다. 이 미련한 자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조깅과 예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보내면서도 내내 제 머릿속을 맴돌았던 것은 새벽에 눈을 뜨자마자 터졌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저는 미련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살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저를 빚어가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에 대해서는 깊은 절망을 느끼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도 다른 누군가를 살리고 위로하는 깨끗하고 거룩한 주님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하는 그대여, 스스로에게 깊은 절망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 깊은 절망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재료가 되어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